국민의힘 대통령 예비 후보님의 축사가 진행되겠습니다. 네, 축사를 해주십시오.
우리 부산 공정개혁 포럼 우리 회원 여러분 오늘 이렇게 뵈니까 정말 반갑습니다. 저도 부산 굉장히 사랑하고 좋아합니다. 부산역에 내리면은 늘 뭔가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은 그런 설렘으로 청년 때부터 이렇게 부산을 자주 왔고 또 여기 20년 전에는 여기서 근무도 했습니다. 우리 부산 공정개혁 포럼 여러분뿐만이 아니고 우리 여기 부산 시민 또 우리나라 국민 모두가 정치인이 아니었던 저를 이렇게 정치권으로 밀어 넣으셨습니다. 저도 참 이게 적응해 나가기가 쉽지 않습니다만은 검사 시절에 부패를 때려잡던 그 깡답으로 이렇게 지금 가고 있습니다.
맞습니다. 힘내십시오. 힘내십시오. 국민은 윤석열 편입니다.
힘이 있는 사람의 그 범죄와 비리를 처단하는 건 굉장히 어렵습니다. 정말 제 자신이 다 털려야 됩니다. 그 사람들이 가만 놔두질 않습니다.
네, 맞습니다.
권력자, 자본가도 마찬가지입니다. 대기업 오너 정도 되면은 거기 얼마나 많은 이 대외 전략 정보 이런 거 하는 사람들이 있겠습니까? 어디 가서 정말 엄은 사람하고 술 한번 잘못 먹으면은 나중에 가서 그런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제가 여의도 정치 문법에도 적응이 안 되고 했습니다마는 몇 달 동안 그래도 저를 정치권에 나온 저를 정말 밟아서 쫓아내려는 시도가 많았습니다마는 정말 이 부패와 전쟁하는 그 에너지와 깡으로 <laughs> 그리고 여러분들의 지지와 성원으로 여기까지 왔습니다. 저는 대한민국의 부정부패 또 이 이권 카르텔, 이 이권 카르텔이라는 거는 그 자체가 딱 범죄가 되지는 않지만 구조적으로 우리 국민들을 약탈해가는 그런 세력들입니다.
네.
저는
맞습니다.
그걸 너무 잘 압니다. 제가 오늘도 토론에서 어떻게 대단히 증세 없이 복지체계를 만들 수 있느냐 할 수 있습니다. 이 부정부패와 이 이권 카르텔을 일소해서 우리 재정을 개혁하면 얼마든지 증세
맞습니다.
저는 그거 먼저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맞습니다.
그래서 여러분의 세금과 여러분의 땀과 이 노력을 여러분들에게 다 돌려드려야지, 그게 바로 제가 늘 말씀드리는 나라의 주인이 국민이기 때문에 국민에게 주권을 돌려드리겠다는 것이 바로 그겁니다.
옳소! 옳소!
제가 무슨 경제 전문가도 아니고 그 분야에서 일을 하지는 않았습니다만은 저는 검찰 생활을 하면서 부패와 그 이권 카르텔만 일소하면은, 그리고 우리가 정말 담백하게 사심 없이 선공후사의 마음으로 국가 제도를 만들고 법을 어긴 사람들을 처단을 하면 저는 경제가 엄청나게 성장할 거라고 보고요. 또 이 부산의 발전도 중앙정부가 제대로 투자하고 산업을 제대로 선도하지 못한 부분도 있습니다만은 또 이 안에서의 그 어떤 이권 카르텔을 일소해서 우리 부산 시민에게 모든 여러분들의 노력이 그 결과가 여러분들께 돌아가는 그런 시스템으로 만들어 놓으면, 아니 자기가 열심히 해서 자기한테 와야 발전하지, 안 그렇습니까?
맞습니다.
공산주의가 왜 발전 못합니까?
맞습니다.
일할 의욕을 안 주잖아요. 어? 열심히 해도 나한테 돌아오는 거 없고 열심히 한 만큼 돌아가는, 난 열심히 했는데 그거를 이권 카르텔 다른 놈들이 뺏어가고 부패 사범이 약탈해가고 하면 열심히 일할 생각이 나겠습니까?
안 됩니다.
그런 상태에서는 학생도 공부 안 하고 기업도 발전 못합니다.
맞습니다.
저는 딴 건 몰라도 제가 26년간 검사 생활을 하면서 이 나라의 문제가 어디에 있는지 전 그거는 아주 똑똑히 봤습니다. 그래서 그거를 척결하는 방법을 제가 잘 압니다. 어떤 이론이나 추상적인 방책 이런 것이 아니고 현실을 저는 잘 압니다.
맞습니다.
제가 하여튼 이 정치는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습니다만은 여러분들께서 불러내 주셨고 또 여러분들의 지지를 받아서 제가 하여튼 힘을 더 내 가지고 반드시 정권 교체하고 집권해서 이 나라를 비교적 완전히 깨끗하게는 못하죠. 그죠? 너무 맑은 물에는 고기도 못 산다고 하니까. 그러나 근본적인 부패 구조와 이 이권 구조는 확실하게 척결해서 그걸 기반으로 해서 이 나라의 경제 발전을 꼭 시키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윤석열을 대통령으로! 윤석열을 대통령으로! 윤석열을 대통령으로!
기념사진 촬영을 하겠습니다. 네.
감사합니다.
조금만 빠르게.